안녕하세요. 풋볼루머 브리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레알 마드리드의 뜨거운 이슈, 바로 센터백 보강 문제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최근 많은 센터백 선수들이 레알 마드리드와 이적 루머로 엮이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왜 시작되었고 어떤 루머들이 나왔는지, 그리고 이로 인해 일월 이적 시장에서 예상치 못한 대형딜이 터질 수 있을지까지 레알의 일월 이적 시장이 어떻게 될지 함께 예측해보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즌 레알 마드리드에서 센터백으로 뛸 수 있었던 선수는 총 다섯 명이었습니다. 밀리탕, 뤼디거, 알라바, 아센시오, 그리고 추아메니였죠. 시즌 초 안첼로티 감독은 밀리탕과 뤼디거를 주전으로 내세웠지만 십일월에 밀리탕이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면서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이때 혜성처럼 나타난 유망주가 바로 라울 아센시오입니다. 안첼로티의 과감한 기용에 아센시오는 안정된 실력을 선보이며 제이의 라모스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밀리탕의 이탈로 혹사당하던 뤼디거는 결국 이월에 부상을 당했고 때마침 부상에서 회복 중이던 알라바마저 같은 시기에 부상을 입으며 전력에 도움을 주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월 레알의 센터백 라인은 유망주 아센시오와 미드필더 추아메니로 꾸려졌고 이는 챔피언스리그 우승을 노리는 팀이라고 보기 어려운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아스널에게 패하며 챔피언스리그를 탈락당했고 리그 우승 또한 놓쳤습니다. 물론 부상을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부상이 잦은 알라바만 믿고 센터백 depth를 얇게 가져간 것은 큰 실책이었습니다. 선수별로 지난 시즌을 돌아보면 헤수스 바예호는 사실상 전력 외였고 리그 세 경기 출전에 그쳤습니다. 라울 아센시오는 시즌 초 B팀에 있었지만 콜오프 준수한 활약으로 팬들의 칭송을 받았습니다. 에데르 밀리탕은 초반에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십자인대 부상으로 시즌 아웃됐습니다. 알라바는 부상에서 돌아왔지만 노쇠한 모습이었고 십자인대 부상 이후 예전의 폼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추아메니는 미드필더와 센터백을 오가며 혹사당했고 본 포지션이 아니라 그나마 비난은 덜 받았습니다. 뤼디거는 최고급 실력을 자랑하며 부상병동이 된 레알 수비진을 홀로 이끌었습니다. 이번 시즌 사비 알론소 감독이 부임하면서 수비 라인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실력을 보여주지 못한 헤수스 바예호를 자유계약으로 내보내고 본머스의 딘 하위선을 영입했습니다. 하위선은 피지컬과 영리한 수비를 겸비한 완성형 센터백으로 평가받으며 좋은 영입이라는 평을 얻었습니다. 하지만 이적 시장이 끝난 후 리디거가 햄스트링 부상을 당하며 센터백 보강의 필요성이 다시 떠올랐습니다. 시즌 시작 전 클럽 월드컵에서 부진했던 라울 아센시오는 감독의 신임을 잃었고 알라바는 여전히 예전의 폼을 회복 중입니다. 뤼디거는 십이월까지 결장이 예상되는 데다 내년 에프에이를 앞두고 있어서 매년 악화되는 그의 몸 상태를 고려하면 일월에 사우디로 매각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알론소 감독은 유망주 육성을 강조했지만 클럽은 일월에 대규모 수비진 개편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제 레알 마드리드의 잠재적 영입 타겟을 살펴보겠습니다. 레알은 이천이십육 년에 계약이 만료되는 선수들을 우선순위로 두고 있지만 당장 일월 이적 시장에서 수비수를 영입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현재 루머가 나오고 있는 선수들을 살펴볼까요? 먼저 리버풀의 이브라히마 코나테입니다. 이십육 년에 계약 만료가 되지만 일월에 삼천오백만에서 오천만 유로로 영입 가능성이 있으며 바르셀로나와 뮌헨이 경쟁 상대입니다. 리버풀의 재계약 제안을 거절하고 있어 레알의 영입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뮌헨의 다요 우파메카노 역시 이십육 년에 계약이 끝나고 파리 생제르맹과 맨유가 이미 경쟁 중입니다. 뮌헨과의 연장 시도가 결렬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마크 게이도 이십육 년 계약이 만료되며 크리스탈 팰리스는 이적료를 얻기를 원하고 있어 일월에 이천오백만 유로로 판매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리버풀, 맨시티, 바르셀로나, 첼시 등이 경쟁자입니다. 그러나 게이는 이번 이적 시장에서 리버풀만을 바라봤기 때문에 지금 선수의 마음을 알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아스널의 윌리엄 살리바는 이십칠 년 계약 만료지만 아스널이 이미 재계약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팔천만 유로 이상의 이적료가 예상됩니다. 그 외에도 토트넘의 미키 판더펜은 칠천만 파운드에, 렌의 유망주 제레미 자케는 이천만에서 삼천만 유로의 이적료가 붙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레알 마드리드는 당분간 하위성과 밀리탕을 중심으로 수비진을 꾸리고 라울 아센시오와 알라바를 백업으로 활용할 것입니다. 하지만 최악의 경우 알라바나 밀리탕이 다시 부상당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과연 다가오는 일월 어떤 선수가 레알 마드리드의 새로운 센터백이 될까요? 알론소 감독과 레알 마드리드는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풋볼루머 브리핑이었습니다.